네, 안녕하세요. 김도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케이비 일 인 가구를 위한 상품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광고 촬영을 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오늘 컨셉은 혼자 사는 삶도 행복하다 라는 컨셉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리가 엄청 길어서 그런 것 같아요. 커트 좋습니다.
김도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연 씨는 혹시 혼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하실 기회가
네. 저는 혼밥은 별로 안 좋아하고요.
왜요?
외로워서 <laughs> 그냥 혼자 이어폰 끼고 노래 들으면서 그냥 걸어 다니고 그냥 그런 걸 되게 좋아해서
케이비와는 두 번째 광고 모델로 또 이렇게 활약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소감이 궁금합니다.
너무너무 좋고 영광이고요. 어, 오늘 남주혁 선배님과 함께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잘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재밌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주혁입니다. 네. 어, 이 광고가 케이비 고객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와, 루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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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올라! 올라! 어이, 가만히 앉아. 어이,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어, 앞쪽에다가 마, 앞쪽에서. 손, 손. 야, 씨. 손, 손. 한 번 더. 잘했어.
저 같은 사람에게 꼭 필요한 상품이 아닌가, 혼자 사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금융 혜택이나 서비스들을 좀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좋다고 많이 생각을 했어요.
요즘 아주 핫한 대세 배우 남주혁 씨입니다. 실물이 훨씬 멋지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혹시 꿀팁?
혼자 살다 보면 뭐 밥, 뭐 또 청소, 뭐 이런 것도 힘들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자기가 다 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뭐 여러 가지 뭐 지출할 내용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이 상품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모델로서 아주 적합한 멘트 좋습니다.
액션!
거기 밖에 저 초록색 저, 저 문자로 붙여.
아, 맞다. 핸드폰, 핸드폰 주세요.
아, 지금 캡션 너무 좋다 지금.
아, 지금 좋았는데요? 안 맞았어?
네. 다시 갈게요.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레디 액션!
케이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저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금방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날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To even talk. 'Cause I'm alone when I'm with you. I'm alone when I'm with you. And you're not home when you're in the room. 'Cause I'm alone when I'm with you.
케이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혼자 사는 모든 청춘 파이팅!
화이팅!
장가갈 수 있을까? 혼자여도 좋은데 잃고 놈이 생겨서 아, 혼자 살고 싶을걸. 내 친구들 하나 둘씩 부러워해. 혼자지만 모을수록 더 혼자니까 혜택도 더 많아지네. 이런 여유 일코노미 덕분인걸. 장가갈 수 있을까?
시집갈 수 있을까?
혼자여도 좋은걸. 하.
혼자여도 좋은 걸. 하.
혼자인 날 위해 좋은 일 생겼어. 일코노미 하나로 나를 위한 모든 걸 한 번에 즐겨봐. 하. 멋지게 나답게
예쁘게 나답게 잘 살 거야.
잘 살 거야.
대한민국 일 인 가구를 위한 여섯 가지 금융 혜택.
일코노미 할 거야.
케이비 일코노미 청춘 패키지.